곽재선 케이지그룹 회장이 최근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을 만나 곳곳에 떨어져 있는 낙수물을 줍겠다고 했습니다. 이 글로벌 메이커들이 놓치는 틈새 시장을 노리겠다는 뜻으로 아프리카, 남미 등 신흥국을 집중 공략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김홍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십오 년 쌍용 자동차의 역사를 이은 케이지모빌리티가 전동화 기술 개발에 나서며 미래 모빌리티 기업으로의 전환을 위한 첫 발을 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차 네 종을 출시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레벨 사 수준의 자율주행차 기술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케이지모빌리티는 현대차그룹의 미래 먹거리를 짊어진 이지엠피와 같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존 내연기관 기반 차량에 이피티 시스템을 적용한 converted 전기차 플랫폼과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 두 가지를 병행하여 개발하고 있습니다.
토레스 이브이엑스와 오백, 케이알 텐 등은 converted 플랫폼에서 개발될 예정이며 이후 개발되는 모든 전기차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케이지모빌리티는 과거와 같은 단순한 자동차 제조 회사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 산업에 뛰어들기 위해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투자한다는 계획입니다. 실제 차량 내부 고속통신과 무선통신 차량용 통합 오에스 적용 등을 위해 전담 조직도 구성한 케이지모빌리티. 스마트폰처럼 표준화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자사 모델에 탑재해 탑승자의 필요에 따라 기능을 앱처럼 쉽게 설치하고 삭제할 수 있는 고객 맞춤형 자동차를 제공한다는 구상입니다. 유럽, 북미 등 큰 시장도 있지만 천 대에서 이천 대 규모의 자동차를 필요로 하는 나라들도 많다며 틈새 시장 공략 계획도 함께 밝혔습니다.
저는 케이지모빌리티가 한 시장을 파고 한 우물을 깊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넓게 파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의 능력에 맞게 새로운 전략을 피워서 넓은 시장에 다변화된 방법으로 시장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생산, 판매하는 모든 모델이 에스유브이인 케이지모빌리티. 전사적 역량을 집중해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 걸 넘어 글로벌 SUV 명가로 도약하고자 하는 이들의 승부수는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위시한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